나는 박린도 올해 세 살 먹었다. 아니 근데 여기 어디지?
더워서 주둥이 대빨 나온 린도.
아우 더워. 아 근데 여기 어디야? 어 잠깐만. 바나나? 아 저기서 바나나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계세요?
의자 한번 괜히 툭 쳐보는 건방진 린도.
자 보자. 어 저거
오늘 린도는 어디를 간 걸까요?
국내 최대 규모 바나나 농장? 아니 그럼 밤에 몰래 와서 한 박스 따다가 희준이 형네 좀 갖다 드리고, 아, 나는 한 세 박스 먹어야겠다. 아 좋았어. 에라 이거 뭐야 이거.
괜히 풀떼기에 시비 터는 린도.
아 이런 거는 삼 초간 밟아줘야 돼. 삼, 이, 일. 오케이 죽었어. 아 여기는 깽판 칠 게 없네.
참 구석구석 살피기도 하네요. 드디어 시작하려나 봐요. 바나나 체험 내용 안내해주시는 사장님.
아이 드디어 바나나 먹으러 간다. 아이 잠깐만, 지갑 놓고 왔네 지갑.
너 지갑 없잖아. 와, 한국에도 바나나 농장이 있었어요. 비주얼 진짜 디즈니아니 멋있어요.
어? 저거 바나나 아닌데? 바나나는 노란색인데?
바나나 색깔 보고 개 충격 먹은 린도. 바나나는 나무가 아니래요. 큰 풀이래요.
어? 냄새를 맡아보라고?
먼저 냄새를 맡아보는 린도.
어, 먹어볼까? 아, 아, 이거는 아, 좀 아닌 것 같은데요. 아휴,
또 한 번 바나나 줄기를 권하는 사장님.
이번엔 드셔보시겠어요? 저 먹어보라고요? 아, 이씨. 아, 이거 내가 생각했, 아! 이거, 이거 바나나가 아닌데.
요거 하나씩 드려볼 건데요. 만져보셔도 되고 따보셔도 되고 관찰도 해보세요.
무농약, 무제초제, 무성장촉진제를 위한 사장님만의 특별한 식초래요.
바나나야 잘 자라라.
마침내 리프트를 타고 진짜 바나나를 따는 린도.
제가 직접 바나나를 따볼게요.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예, 아이고, 손이 안 닿네요.
팔이 짧은 린도.
제가 팔이 짧은 관계로 좀 도움을 받겠습니다. 아이고, 물이 많이 떨어지네요. 아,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욕심내는 린도.
아, 두 개. 아니, 근데 이거 여러분 이거 바나나 아닌데요? 이거 잠깐만 들고 있어 볼래요? 아, 이거 바나나 아닌데? 어, 이거 아닌데? 아, 이거 껍질도 너무 질기고 이거 까지지도 않고, 어이씨, 뭐지?
자꾸만 초록색 바나나를 부정하는 린도네요. 괜히 바나나 농장에 있는 닭들에게 시비 터는 린도.
얘들아, 잠깐만 여기로 모여볼래? 아, 그 노란색 바나나가 혹시 어디 있는지 알아? 몰라? 대답이 없냐?
역시 그럼 그렇죠. 사장님이 체험 끝날 때쯤 맞춰 진짜 맛있게 익은 바나나 쉐이크를 만들 준비를 하고 계셨네요.
야, 이거지. 아, 내가 열심히 딴 바나나 얼마나 맛있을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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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네 달어. 음, 음, 열심히 음, 일하고 먹으니까 음, 더 음, 맛있네. 음. 아, 음, 음, 껍질까지 아주 음. 한 개 클리어. 자, 두 개 들어갑니다. 어, 이건 바나나.
바나나 껍질을 까면서 무진장 감탄하는 린도.
바나나는 신중히 까서 먹어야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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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전생에 원숭이였는지 바나나를 이렇게 좋아할까요? 원숭이도 너보단 안 먹을 것 같은데.
이따 집에 가서 뽀로로 보면서 다 먹어야지. 아, 어디서 개가 짖냐. 아, 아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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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같이 간 스태프들이 바나나 쉐이크를 제조하고 있어요.
아이, 그건 너무 많이 갈면 안 되는데. 아이, 그 죽되는데 그거. 에이, 조졌네 이거.
초록색 바나나 빼고 다 먹은 린도.
캬, 이제 심하야고 집에 갈까? 아, 나는 지금 초록색 바나나처럼 애송이지만 나중에 꼭 노란색 바나나가 되어서 달콤한 남자가 될 거예요. 아, 근데 난 누구랑 얘기하냐?